안녕하세요. 건강과 통증 채널, 우리 유튜브에 들어오시면 많은 정보를 여러분한테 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. 오늘은 제가 안구건조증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스마트폰을 이렇게 좀 집중하면서 이제 보면서 이제 한번 봐봤는데, 알게 모르게 스마트폰을 이제 보는 시간이 되게 많으면서 또한 이제 볼 때 의외로 오랜 시간 눈을 안 깜빡이면서 이게 스마트폰에 집중하게 됩니다. 즉 이제 눈을 요새 덜 깜빡이는 이유 중에 상당수는 이제 뭐 어떤 집중하면서 이제 스마트폰이라든가 우리가 이제 컴퓨터라든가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이제 눈을 덜 깜빡이게 되죠. 이런 과정 속에서 안구 건조증이 생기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원인에 의해서 생기는 것도 있지만, 여러분들이 좀 더 안구 건조증의 근본적인 원인을 좀 더 파악하면 여러분들이 안구 건조증에서 진짜 해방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원인을 제가 근본적으로 파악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우리가 이제 안구 건조증이라는 건 말 그대로 눈에 안구를 감싸고 있는 눈물이 충분히 안 나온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정확하게는 충분히 안 나오는 경우보다는 잘 마르는 거죠. 쉽게 마르는 게 문제가 됩니다. 안구에 이제 눈물에는 수분만 있는 게 아니라 그걸 감싸고 있는 지질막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질막으로 지질, 즉 기름기를 안구 표면에 덮어서 우리 이제 눈물이 이렇게 증발되는 걸 막아주는 그런 마이봄샘이라는 눈 이런 커플 위아래 주변에 한 20, 30여 개의 마이봄샘이라는 지질을 분비하는 분비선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잘 작동을 해야 안구 건조증이 생기지 않죠. 여러분들은 이제 많이 들었을 텐데, 이제 수분의 문제, 탈수가 되는 상황, 에어컨 바람이라든가 선풍기 바람을 쐬고 또 이제 겨울에는 히터 같은 거 바람을 많이 쐬면 쉽게 증발이 되죠. 이게 되게 건조한 공기이기 때문에. 그래서 이게 수분이 증발되거나 본인이 또 수분을 많이 섭취 안 하는 경우, 즉 이제 의외로 요새 뭐 커피나 이런 걸 먹으면 탈수가 많이 됩니다. 근데 이제 수분을 충분히 섭취 안 하면 아무래도 수분이 잘 나오지가 않죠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분 대사가 되게 중요합니다. 또 하나는 의외로 우리가 지방을 좀 적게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. 좋은 지방을 여기서 얘기하는 건데, 오메가3나 이런 오메가6, 오메가9 같이 필수 지방이 아닌 포화 지방산인 경우는 지방으로서 안 좋은 지방이고 오히려 염증을 유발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지방의 분비를 떨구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지방을 드셔야 됩니다. 그래서 오메가3가 되게 중요하고요. 오메가6, 오메가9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오메가3입니다. 그래서 이런 건 주로 생선에서 나오는 거고, 이런 지방이 제대로 잘 분비되려면 지방에 관여하는 효소, 효소에 도움되는 미네랄이나 이런 비타민이 되게 중요한데, 그런데 많이 쓰이는 게 우리가 이제 마그네슘이라든가 아연이라든가 그 다음에 비타민 B6, 칼슘 이런 게 있어야 지방 대사가 좋아집니다. 그래서 지금 얘기했듯이 영양, 올바른 지방질을 먹고 골고루 이런 지방질 대사가 좋아질 수 있는 영양 성분이 잘 들어와야 되겠죠. 이것만이 아니라 문제가 되는 경우가 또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제가 이제 긴장성 두통이나 목 환자를 좀 많이 치료하는데, 그분들이 주로 얘기하는 게 이렇게 치료한 후에 눈이 맑아지고 되게 눈이 편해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 이유를 제가 설명해 드리면, 경추의 문제, 목에 위쪽에 특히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가 3차 신경을 불편하게 해요. 얼굴의 모든 신경은 3차 신경으로 뇌로 들어가는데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경추를 통해서 뇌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경추가 안 좋으면 3차 신경의 기능이 떨어지는데, 이 3차 신경이 바로 얼굴의 감각만 담당하는 게 아니라 눈물샘도 담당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3차 신경의 기능이 떨어지면 눈물이 좀 안 나고 또한 눈이 되게 예민해집니다. 아까 얘기했듯이 감각을 담당하는데 목이 안 좋아지면 3차 신경이 불편하기 때문에 또 예민해져서 조금만 불편한 눈도 더 예민하게 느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경추의 문제가 또한 되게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. 또 하나는 뭐냐면 얼굴에 이런 분비선의 모든 거는 자율신경에 의해서 조절이 되는데, 얼굴에 담당하는 이제 교감신경은 실적으로 경추, 우리가 이제 목을 경추라 하죠. 등 쪽에 이제 척추를 흉추라 하죠. 경흉추 이행 부위가 바로 얼굴을 담당하는 교감신경이 있는 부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고개를 많이 숙이거나 요새 뭐 컴퓨터를 많이 하거나 해서 경흉추 이행 부위가 거북목이나 이런 거로 안 좋아지는데, 그쪽 부위가 안 좋아지면 교감신경이 좀 더 예민하게 활성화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목까지 안 좋으면 교감신경도 더 활성화되고 눈물은 더 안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언제나 목을 관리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감정적으로 이완하는 요법이 되게 중요하겠죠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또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은 눈 주위의 근막의 문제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병원에서 이제 긴장성 두통이나 후두신경통 이런 쪽을 많이 치료하는데, 그런 경우 눈 주위의 근막을, 왜냐하면 눈 주위의 통증, 안구통이나 이런 게 되게 많기 때문에 근막을 같이 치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근막을 풀면 눈 주위로 이제 순환이 증가되고 혈액순환이 증가되고, 눈물샘 주변에 근막의 긴장도가 떨어짐으로써 눈물이 잘 분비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어느 정도 이제 정리를 했는데, 어떤 수분 대사의 문제, 그 다음에 지질 대사의 문제, 그 다음에 이제 자율신경하고 경추의 문제, 또 경추하고 3차 신경의 문제, 그 다음에 지금 마지막으로 눈 주위의 근막의 문제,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스스로 이제 안구 건조증을 극복하려면 가능하면 커피를 삼가하고 그 다음에 물을 충분히 드시고 자주 눈을 깜빡이면서 어떤 에어컨 바람이나 선풍기 바람, 이런 건조한 바람을 삼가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좋은 기름, 우리가 이제 오메가3, 요새 눈 영양제가 되게 많은데 뭐 루테인 영양제도 있고 뭐 아스타잔틴이나 여러 가지 영양제가 있는데 중요한 건 오메가3입니다. 그래서 오메가3를 먹으면서 우리가 이제 지질대사에 도움되는 마그네슘과 칼슘과 아연이라든가 비타민 B6 이런 걸 잘 챙겨 드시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목을 언제나 스트레칭, 계속 꾸준히 스트레칭하고 컴퓨터를 많이 본다든가 그러면 사이사이 목 자세, 턱을 뒤로 끌어당기는 자세라든가 이런 자세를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눈 주위의 근막 문제를 얘기했는데, 물론 눈 주위의 근막은 요 부위에만 있는 게 아니라 후두 근막서부터 쭉 이어진 근막이 연결되어 있고 옆쪽으로는 턱하고 연관된 근막하고 연결되어 있는데, 여러분들이 눈 주위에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마사지를 하는데, 이렇게 마사지를 하다 보면 통증이 조금 더 있는 부위가 있습니다. 눈 주위에 이런 부위, 눈 바로 옆, 눈꼬리 옆, 그 다음에 눈썹 옆, 그 다음에 눈썹의 안쪽 부위 상부, 그 다음에 눈 아래쪽하고 콧등 옆쪽, 이런 부위를 다 마사지 해주면 눈 주위의 근막이 풀어집니다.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좀 이제 설명을 하나 해드리면, 우리가 이제 마이봄샘, 지질을 이렇게 분비하는, 기름을 분비하는 마이봄샘을 좀 자극하는 방법은 우리가 눈꺼풀을 마사지하는 겁니다. 이제 손으로 이렇게 마사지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면봉을 이용해서 이렇게 마사지를 할 수가 있겠죠. 이렇게 눈꺼풀 본인이 잡고 위에서 이렇게 쓰다듬듯이 이렇게 마사지하고, 아래 눈꺼풀 위로 올리고 이렇게 쓰다듬듯이 위로 올려서 눈 주위에 지방분이 잘 나가게 하고, 혹시라도 막혀 있다면 짜내서 좀 지방들이 잘 나오게끔 이렇게 눈 주위에 지방까지 잘 관리하시면 여러분들이 안구건조증에서 그래도 조금 더 해방할 수가 있고요. 혹시 뭐 잘 이런 부분이 안 된다면 병원에서 이렇게 같이 목과 그다음에 눈 주위의 근막 이런 걸 같이 치료하면 좀 더 빨리 안구건조증에서 해방할 수가 있겠습니다. 예, 연세신통TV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. 여러 영상이 있습니다. 이렇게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